자, 오랜만에 메모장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프로토스 build 개념에 이어서 이번에는 테란전 정석 build 몇 가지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은 one gate 더블 build 위주로 한번 비교해보고 왜 이 build를 쓰는지, 장단점은 무엇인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테란전 one gate 더블 코어 짓고 더블 하는 build를 말하는 겁니다. 왜냐, one gate zealot 더블 같은 경우는 테란한테 당할 build도 너무 많고 사실 정석화 되기는 좀 힘든 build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 원질 원드라 더블 이게 있습니다. 일단 원질 원드라 더블을 왜 하느냐, 이제 14zealot으로 상대가 barrack 더블이거나 좀 쬐다 그러면 피해를 주면서 멀티도 빨리 가져가는 그런 build입니다. 만약에 이제 zealot으로 피해를 못 줘도 멀티를 빨리 가져가면서 자원적으로 밀리지 않겠다 하는 건데, 사실 이건 단점이 좀 있어요. 왜냐, 이거는 자원적으로 그렇게 우위를 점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거 실험을 해봤을 때도 다른 build에 비해 probe도 적고 자원 채취율도 훨씬 떨어지는 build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이 안 쓰죠. 자, 두 번째 노사업 20넥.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사람이 쓰는 건 본 적 없는데 제가 가끔 쓰는 build입니다. 일단 자원 채취율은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치즈 막기가 조금 빡세고, 약간 BBS 같은 것도 사실 사업이 느려가지고 조금 빡센 그런 build입니다. 자, 세 번째 21넥. 흔히 T1W로 알려져 있죠. 21넥은 일단 예전에 정석처럼 썼던 build이니만큼 안정감은 굉장히 큽니다. 일단 상대방 찌르기류 build는 다 쉽게 막을 수 있고, 자원적으로도 생각보다 3드라 더블보다도 훨씬 낫고 자원적으로도 괜찮습니다. 근데 안 좋은 점은 dragoon을 꾸준히 찍어서 찌르기는 잘 막지만 robotics가 약간 느리다는 거, 그게 조금 안 좋은 점이죠. 자, 세 번째, 요즘 제가 생각하는 가장 정석이 아닌가 싶은 23넥입니다. 23넥은 일단 자원도 많이 캐고 tech도 느리지 않고 생각보다 상대방 찌르기도 잘 막을 수 있는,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 엄청나게 뛰어난, 그러니까 자원적으로도 제일 좋진 않고 테크가 제일 빠른 것도 아니고 그 약간 어중간한데 어중간한 빌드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모든 면에서 약간 상위권인 빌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요즘 개념으로는 괜찮지 않나 생각하는 23넥 있고요. 다섯 번째는 이제 그래도 토스 최고의 정석 3드라 더블. 3드라 더블은 일단 자원 채취율은 제일 떨어지고 테크는 이제 자기가 어떻게 타느냐에 따라 충분히 바뀔 수 있고 이제 제일 유동적이죠. 이게 유연한 빌드입니다. 상대방이 뭘 하느냐에 따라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춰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경기는 각각 제가 하나씩 게임을 해가지고 직접 보여드릴 거고, 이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 빌드별 자원 채취율, dragoon 숫자, 그리고 테크 타이밍, 마지막으로 빌드별 장단점에 대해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준은 6분으로 잡았어요. 왜 6분으로 잡았냐 하면 원질 원드라 더블 같은 경우는 일단 미네랄 4922, 1048, 그리고 probe 숫자 31마리, 그리고 6분에 6드라 1질럿이 나옵니다. 2게이트를 올렸을 때죠. 일단 기본적으로 다 2게이트 옵드라 기준으로 할게요. 그리고 한 15초 정도 지나면 8드라가 나오는데 어쨌든 6분 정도에는 6드라 1질럿, 로보틱스는 4분 10초 정도에 딱 지을 수 있습니다. 원질러 원드라는 어디에 좋으냐? 장점, 일단 zealot이 있어서 찌를 수 있어요. 일단 테란이 14질러 배제하고 barrack 심시티 안하고 벙커 늦게 짓는다? 그러면 barrack 더블 하는 테란한테 마린을 잡든 SCV를 잡으면서 이득을 보고 시작할 수 있죠. 그러면서 멀티도 오히려 더 빨리 가져갈 수도 있고, SCV를 많이 늦춘다면 뭐 팩더블이라 해도 마린 한두 마리 자르면 충분히 유리하죠. 그 대신 확실히 단점은 자원 채취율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14대 zealot 찍고 probe 쉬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가져다 줍니다. 50원 이상 제가 봤을 땐. 일단 원질 원드라 더블은 그렇기 때문에 정석화되기 힘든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자원적으로 큰 유리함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20넥은 자원적으로는 확실히 우위가 있어요.
probe도 많이 안 쉬고 34마리. probe도 많이 안 쉬고 넥서스도 빠르기 때문에 자원적으로 이득이 있고, dragoon 숫자도 two gate만 잘 맞춰주면 충분합니다. 그 대신 초반이 약해요. 초반 그리고 상대가 barrack 더블이면 벙커 압박을 못한다. 사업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 단점과 장점은 딱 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자원적으로는 뛰어나지만 압박이 안되고, 장점 자원, 단점 압박 불가, 그리고 초반 위험, 그 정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1넥. 21넥은 자원을 이 정도 캐는데 가스 조절이 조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테크 빠른 전략을 쓰기는 조금 힘들고, 가스 조절을 안 했을 때는 또 그만큼 미네랄 수급량이 확실히 떨어지는 게 21넥이에요. probe 쉬는 기간이 조금 긴 편이고 또 일찍 쉬기 때문에 확실히 조절을 해줘야 미네랄 수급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probe 숫자도 약간 떨어지죠. 31마리면 약간 떨어지고, 그 대신 dragoon 8마리, 로보틱스는 조금 느립니다. two gate를 4드라 찍고 로보틱스를 하니까 조금 느려지는 거고요. 확실히 장점은 dragoon이 많다. 그래서 모든 압박에 다 쉽게 막을 수 있다. FD 2팩, 마당 2팩 뭐든 21넥을 사용하면 다 쉽게 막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자원도 나쁘지 않고, 단점은 확실히 4드라를 찍는 정석 테크라고 하면 로보틱스가 느리다. 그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21넥은 확실히 찌르는 테란한테는 좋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23넥. 확실히 좀 23넥은 어중간하면서도 장점이 많은 빌드다. 자원도 적당히 잘 캐고 probe도 많고 로보틱스도 빨리 올라간다. 그리고 dragoon도 한 7dragoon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점이 많은데, 확실히 barrack 더블이든 팩 더블이든 올라운드고, 단점은 또 그만큼 확실히 앞서는 것도 없어요. 확실히 제가 많이 써보면서 느끼는데, 그나마 테크는 확실히 빠른데 압박이 잘 안되고 자원적으로도 확실히 앞서는 건 없다. 그냥 제가 느끼기로는 이렇습니다.
23넥은 확실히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 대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그리고 23드라 더블, 3드라 더블은 nexus가 느리기 때문에 확실히 자원 채취율은 떨어집니다. 그리고 probe는 많고, 뭐 dragoon도 2gate만 잘 맞춰주면 7드라는 나오고, robotics는 약간 느립니다. robotics 기준은 29넥 펼치고 3드라 찍고 robotics, dragoon 살짝 쉬면서 robotics 했을 때 4분 20초 정도. 장점, 맞춰갈 수 있다. 이게 엄청 큽니다. 그래서 3드라 더블이 정석인 거예요. 테란이 barrack 더블이면 전진 로보도 가능하고, 아니면 dragoon으로 끊으면 SCV 정찰 끊으면서 one gate 3넥 짤 수 있고, 아니면 또 그냥 reaver 빨리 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선택지가 넓어집니다. 그리고 테란 정찰 끊기, 그리고 벙커 압박, 확실히 배떠 상대로 제일 낫다. 제가 봤을 땐 벙커 압박이 가능한 게 확실히 큽니다. 기어 reaver도 가능하고, 배떠 상대로 나은데 팩더나 가스 더블 이런 거 상대로도 안 좋아요. 자원이 확실히 적어요. 제가 봤을 때. 그게 일단 크고, 그 외에는 또 dragoon도 사실 많지 않고, one gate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투팩, 마당 투팩에 위험해집니다. two gate를 빨리 올려주거나 reaver를 가줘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것도 있어요. 3드라 더블 하려고 하다가 상대가 배떠 보고 그냥 2드라 더블 때리는 거. 2드라 더블. 근데 이거는 자원은 같았어요. 제가 해본 건 한 게임밖에 없는데 3드라 더블 하나, 2드라 더블 하나, 자원도 같고 probe도 같아요. probe도 같음. 그리고 dragoon도 뭐 당연히 dragoon은 오히려 적겠죠? 2드라에서 이제 3드라 안 찍고 간 거니까. 그리고 그 대신 2드라 로보를 하면 tech가 빨라요. tech가 아마 한 4분 5에서 10초 정도? 그때 올라가 주니까 tech는 조금 빠릅니다. 그 대신 제가 생각한 거 외로는 자원적으로는 별로 이득이 없기 때문에 대충 2드라 더블은 이제 3드라 더블 하다가 상대가 배떠인 거 보고 그냥 빨리 nexus 가져간다, 그 정도 개념으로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2드라 더블을 아예, 그러니까 2드라 3pylon 더블, Probe 안 쉬고 하는 거 말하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정석적으로 가져가기는 좀 힘듭니다. 제가 봤을 땐. 자, 총괄적인 평가를 내리자면 자원 채취율은 넥서스를 빨리 짓는 쪽이 확실히 낫다. 20넥이나 뭐 21넥, 뭐 23넥이 낫다. 그리고 two fac 막기는 확실히 T1W이 가장 편하다. 그 대신 23넥이나 뭐 다른 빌드로도 two gate를 빨리 지으면서 충분히 대처는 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 테크는 빌드보다는 dragoon을 얼마나 찍고 로보를 올리느냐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종합해 볼 수 있겠고요. 이런 빌드 자체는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제가 올린 영상 같은 걸 보면서 빌드를 익히면, 직접 써보면서 익히면 될 것 같습니다.